강원도 정선군 편. 자, 이번엔 강원도 정선군을 투어해 보도록 한다. 여기 아리힐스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짚와이어는 와이프가 여행 모임에서 대만 여행 갔을 때 나 혼자 여행을 떠났던 코스 중에 한 곳으로서 버킷리스트 중에서 한 곳이 된다. 스카이워크 전망대도 있고 산악바이크 투어 상품도 있었으나 본인은 병방치라는 골짜기에 위치한 짚와이어를 타기로 결정한 바가 있어서 짚라인 익사이팅을 즐겼던 곳으로 기억난다. 여기 가리왕산에 위치한 케이블카를 통하여 신속히 산에 올라가서 절경을 눈에 담았던 곳이다. 가을 단풍철에 가지는 못하였고 이쪽 코스를 지나가면서 방문한 곳이라 나름 아쉬웠던 것이 있었으나 언제 또 올지 몰라서 계절에 상관없이 섭섭하지 않게 방문하였던 곳이다. 케이블카 없이 그냥 산행을 해도 되나 본인은 시간 관계상 다소 비용이 비싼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갔으며 해발 1500m의 위치에서 본 산세는 좀 전의 고비용이 아깝지 않게 샘샘이 되었던 곳이다. 여기 민둥산은 가을 억새풀 축제로 유명한 곳이며 와이프랑 인생샷 찍었던 멋진 장소였던 곳으로 기억난다. 컨택 포인트로 매우 빠른 산행이 가능한 인근에서 1박 후 민둥산 억새풀의 초입 주차장으로 이동한 다음에 다소 빠르게 올라갈 수 있었던 곳으로 기억이 난다. 여기 정암사는 유튜브에서 소개된 장소로서 언제 한번 가보려고 마킹만 한 곳이다. 일전에 민둥산 가을 억새풀 축제에 갔을 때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으련만 다시 한번 이쪽 정선군으로 놀러오게 된다면 그때는 꼭 가보려고 하는 장소이다. 여기는 자동차로 올라갈 수 있는 약 1300m 최고 높이의 자동차 도로 중에 한 곳이며 하늘과 맞닿은 길이라 유명한 곳이다. 백두대간 탐방로도 있고 특히 겨울에 설경으로도 유명하며 와이프랑 함께 가서 인생샷 찍었던 곳으로도 기억된다. 이쪽은 정선과 태백 사이에 유명한 곳이 많은데 직전에 소개한 만항재도 있고 오투전망대, 바람의 언덕, 정암사도 있으며 여기 두문동재도 꽤나 야생화 트레킹으로도 유명한 장소이다. 태백산국립공원 두문동재 탐방지원센터를 컨택 포인트로 삼아서 주차한 후 이동하면 된다. 이렇게 주요 컨택 포인트를 상기해봤다. 지도에 마킹한 곳들은 길면 십수년 그리고 짧으면 수개월 이내의 정보들이기에 그 사이 폐쇄, 폐업, 장소 이동, 리모델링이 될 수도 있음을 감안하시길 바란다. 다음 콘텐츠 예고 강원도 태백시 편.